일단 롱 시트 부분은 밑에 육각렌치 6개 고정 나사만 풀어주면 됩니다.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육각렌치 6개를 다 풀었고요. 탈거는 그냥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숏 시트 부분은 이렇게 교체한 모습인데요. 밑에 부분의 나사 부분을 이거는 뒤쪽 두 개만 고정해도 충분하니까 두 개만, 피스 두 개만 고정해도 충분히 흔들림 없이 시트를 고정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러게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이 두 개만 고정 쪽 꽉 조여주면은 안정적으로 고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장착해 보겠습니다.
숏시트를 장착한 모습입니다. 숏시트 흰색도 나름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탑박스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흰색과 검정색의 조합으로 이렇게 1급 야매 도색으로 한번 해봤고요. 이제 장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탄피통 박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사를 4개를 이렇게 박아 놓고요. 리어 rack의 구멍과 탄피통의 그 밑에 구멍에 그 라인을 맞춰서 구멍을 뚫어줘야 되고요. 뚫은 다음에 나사를 그 구멍에 맞춰서 넣은 다음 육각 볼트를 이용해 가지고 고정하면 될 것 같아요. 롱시트에서 탄피통 박스와 숏시트, 탑 배터리 케이스 세트로 한번 다시 교체해 보았습니다. 이상 목포아재 카이로박이었습니다. 끝!